자, 지금부터 도서관 성추행 사건 재판을 시작합니다. 원고 측부터 말씀하세요.
재판장님, 지난주에 제가 학교 도서관에서 그만 엎드려서 자고 있는데 저 더럽게 생긴 아저씨가 몰래 다가오더니 back hug를 했다니까요. 글쎄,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기각합니다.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알았으니까 빨리 지껄여봐.
원고 측은 지금 여자 대학교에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근데 뭐요, 그래서요.
재판장님, 저 학교는 남학생이 없는 여자 학교입니다. 그리고 원고 측이 주장하는 저 도서관도 여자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옆자리에 앉았던 학생이 증인입니다.
네, 맞아요. 남자는 전혀 없었고요. 저 여자는 침 흘리고 잠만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옆에서 전화통화로 요즘 돈이 없으니까 찌질한 한남하나 고소해서 돈이나 뜯어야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저 여자를 당장 끌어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예쁜 여자는 모두의 적이야.
이거 나요.
못생기고 뚱뚱해지면 그때 다시 증언하도록.
왜 그래요? 제가 무슨 잘못했어요?
그건 그렇고 원고 측 진짜 성희롱이 있었던 거요?
아, 몰라요. 증인이고 뭐고 저 아저씨가 성추행했다니까요.
저 정말 억울합니다. 저는 그 시간에 부산에서 예비군 훈련을 하고 있었다고요. 저 여자는 서울에 있는 학교를 다니잖아요.
재판장님, 여기 피고인이 그날 하루 종일 예비군 훈련을 받았다는 CCTV와 증거사진입니다. 지금 원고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쌍.
아니, 이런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진짜 성추행을 당했단 말이오.
아, 몰라. 증거고 뭐고 성추행을 아마 당했을 거예요. 아마도 당했을 거라고.
아, 그리고 통신사 기지국에서 받은 제가 하루 종일 부산에 있었다는 증거자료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재판장님.
오케이, 자, 판결하겠소. 피고와 원고는 성추행은커녕 만나지도 않았고 만날 수도 없었다. 이를 뒷받침하는 증인과 많은 증거자료들 또한 확실하다.
변호사 되길 잘했어. 역시 정의는 승리하는 법이야.
하지만 피해 여성의 목소리가 곧 법이니까 피고에게 징역 20년을 구형한다.